꼬살라 쌍유따 자기보호경. 한곁에 앉은 빠세나디 꼬살라 왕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한적한 곳에 가서 홀로 앉아있음 중에 문득 이런 생각이 마음에 떠올랐습니다. 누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자이며 누가 자기 자신을 보호하지 않는 자인가? 세존이시여, 그런 제게 이런 생각이 일어났습니다. 누구든지 몸으로, 말로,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저지르는 자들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지 않는 자들이다. 비록 그들이 자신을 코끼리 병사로, 기마병으로, 전차병으로, 보호병으로 보호한다 하더라도 그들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지 않는 자들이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그 보호는 밖의 것이고 안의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을 보호하지 않는 자들이다. 누구든지 몸으로, 말로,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자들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자들이다. 비록 그들이 자기 자신을 코끼리 병사로, 기마병으로, 전차병으로, 보호병으로 보호하지 않더라도 그들은 자신을 보호하는 자들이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그 보호는 안의 것이고 밖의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을 보호하는 자들이다 라고요. 참으로 그렇습니다. 대왕이여. 참으로 그렇습니다. 대왕이여. 누구든지 몸으로, 말로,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저지르는 자들은 자신을 보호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누구든지 몸으로, 말로, 마음으로 좋은 행위를 하는 자들은 자신을 보호하는 자들입니다.
게송으로 말씀하시되 몸으로 단속하는 것은 훌륭하도다. 말로 단속하는 것은 훌륭하도다. 마음으로 단속하는 것은 훌륭하도다. 모든 곳에서 단속하는 것은 훌륭하도다. 모든 곳에서 단속하고 부끄러움을 아는 자, 그를 일러 자기 보호하는 자라 하노라.